안녕하세요, 강현준입니다. 저는 이번에 제가 오랫동안 즐기고 있는 게임인 COC, 클래시 오브 클랜을 리뷰하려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게임을 거의, 어, 오 년 동안 아주 틈틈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잠깐 중간에 안 했던 그런 시기도 있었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조금 조금씩 해서 지금 이렇게 마을을 성장시켰습니다. 일단 한번 보시죠. 일단 공격을 누르고 한번 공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오는데 지금 이 사람 골드가 삼십육만 원, 마나가 육십이만 원, 다크가 삼천구백이 있네요. 어, 씨오씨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길 정리입니다. 저는, 어, 지금 독수리 타워가 있고 이렇게 위에 인페르노가 있고 있는데, 어, 저는 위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일단 아처 퀸으로 힐러를 이렇게 배치시켰습니다. 배치시키고 위쪽에 가운데로 들어갈 겁니다. 가운데로 들어가기 위해서 킹으로 길 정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전차, 전차를 하고 이렇게 자이언트, 그 다음에 bowler, bowler 투입, 그 다음에 Warden, 그 다음 다 투입합니다. <laughs> 킹이 죽을 것 같아서 스킬을 썼어요. 여기에 분노 마법을 한번 써주고 그 다음에 Warden 스킬을 이렇게 무적을 해줍니다. 뭐 지금 피가 많이 없으니까 피를 한번 이렇게 해주고, 아! 잘못 썼다. <laughs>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지금 길이 빠져가지고 옆으로 새고 있죠? 일단 로얄 스킬도 써줬습니다. 어... 어, 이번 판 조금 망한 것 같습니다. <laughs> 돈을, 마나를 거의 못 뺏었네요. 마나를 사천오백 원, 사십오만이나 남았네 아직. 음, 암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제가 칠십이 퍼센트나 했는데 별을 하나 따면 그래도 제가 가진 보상을, 보상과 보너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나가볼게요. 타이탄 리그 보너스가 좀 많이 돼서 지금 보너스로 이십팔만 원을 이렇게 받습니다. 이번에 어, 씨오씨가 업데이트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그 업데이트를 여러분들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여기 밑에 상점 옆에 있는 네모난 것 누르면 뉴스에 슈퍼 유닛, 게임 개선사항, 새로운 레벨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 새로운 레벨을 들어가 볼게요.
새로운 레벨 소개. 대장! 지난주 전달드린 업데이트 소식은 모두 확인하셨나요? 지난번 업데이트 소식에서는 비용 할인과 장인기지에 대한 소식을 전달드렸었죠. 이번에 전달드릴 업데이트 소식은 마을회관 십일 레벨부터 십삼 레벨 플레이어를 위해 준비했습니다. 이번 레-, 업데이트에서는 건물, 군대, 방어시설, 그리고 마법 레벨이 추가됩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이제 마을회관 십삼 레벨 플레이어들은 이제 오십 개의 장벽을 추가로 십삼 레벨에서 십사 레벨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아래에서 엄청난 슈퍼 정보를 확인하세요. 이번에 이렇게 건물, 군대, 방어시설, 마법 업그레이드 레벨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추가로 얼음 마법 또한 이제 마을회관 레벨 구 연구소에서도 레벨 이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다른 뉴스를 볼게요. 게임 개선사항. 병력 요청 메뉴가 새로운 옵션으로 추가됐다고 합니다. 이제 클랜에 받고 싶은 군대, 마법, 시즈 머신을 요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통 음, 제가 원하는 유닛을 써서 이렇게 보낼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떠요. 이렇게 뜨는데 지금 아무도 해주질 않았는데, 아니 다시 게임 개선 사항 안내입니다. 병력 요청 메뉴가 새로운 옵션으로 추가됩니다. 이제 대장이 요청한 병력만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클랜에 받고 싶은 군대, 마법, 시즈 머신을 요청하세요. 최고 레벨 선택도 가능합니다. 이게 뭐냐면 원래 기존에는 클랜성에 원하는 유닛을 자기가 적어서 보내면 클랜원이 그거를 보고 그거에 맞는 병력을 지원해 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거의 단점이 뭐냐면, 어, 아무거나 지원을 할 수가 있어서 뭐 고블린이나 해골, 아처 그런 것을 클랜전이나 다른 중요한, 중요하게 해야 되는데 그걸 지원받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업데이트가 됐네요. 받고 싶은 군대, 마법, 시즈 머신 최고 레벨을 선택해서 자기가 받고 싶은 것만 받을 수 있게 개선되었습니다. 그리고 친선전 도전을 위한 클랜성 군대를 소개합니다. 전선 리그의 클랜성 유닛들을 설정하면 수동으로 다시 변경할 때까지 변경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클랜성 유닛은 정해진 순서대로 배치됩니다. 인구수가 적은 유닛부터 배치되며 그 다음으로 낮은 레벨이 우선 배치됩니다. 연구 포션은 열 배가 아닌 스물네 배 속도를 증가시킵니다. 연구 포션은 트레이더 일일 특가에서 기존 칠십 보석에서 백이십 보석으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클랜 게임에서 리워드를 받을 때 만약 아이템을 넣을 충분한 공간이 없다면 대신하여 보석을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보석수는 판매가를 기준으로 측정됩니다.
장애물로 인해 일반적으로 설정 불가능한 본마을 배치를 친선전에서는 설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웅 스킨, 유아이 및 플레이어의 프로필, 영웅 미리 보기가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업데이트되면서 이렇게 한 달 주기로 어, 영웅들의 스킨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바뀐다고 하네요. 스물한 시간 전에 이렇게 업데이트가 또 떴습니다. 슈퍼 유닛을 소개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을에 슈퍼 변화, 변화가 곧 일어납니다. 다가오는 봄 업데이트에는 새로운 슈퍼 유닛이 등장합니다. 슈퍼 유닛이란 무엇일까요? 슈퍼 유닛은 일정 기간 동안 사용 가능한 병력의 진화된 버전입니다. 슈퍼 유닛은 각 유닛별로 독특한 능력을 갖게 됩니다. 이 특별한 유닛들은 트레이더 근처에 위치한 새로운 통 모양의 건물에서 일정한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유닛들이 통에서 나오면 그들은 한층 더 멋있고 강력한 모습으로 전투를 하러 갈 준비를 완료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나봐요. 슈퍼 유닛은 어떻게 얻을 수 있나요? 먼저 슈퍼 유닛을 훈련시키기 위해서는 마을회관 십일 레벨 이상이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트레이더 근처에 위치한 새로운 건물을 탭하면 대장이 원하는 유닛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한 번에 하나의 유-, 슈퍼 유닛만 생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대장에게 꼭 필요한 유닛을 결정할 수 있도록 체험 기능도 있으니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각 슈퍼 유닛은 칠 일간 사용 가능하며 그 다음 칠 일간의 쿨 타임을 갖습니다. 대장이 한 유닛을 슈퍼 유닛으로 만들었다면 그 기간 동안은 해당 유닛의 일반 버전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슈퍼 유닛은 설정된 칠 일 동안 취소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슈퍼 유닛을 이제 나오는데 슈퍼 유닛을 유닛 중에 하나 선택해서 칠 일 동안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칠 일 동안 사용을 하면 그 유닛 외에 기본 유닛은 사용은 불가능하고 그 유닛을, 그 유닛을 지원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슈퍼 유닛은 몇 명인가요? 이번 봄 업-, 업데이트를 통해서 네 개의 슈퍼 유닛을 공개한다고 합니다. 앞으로 매일매일 우리는 각각 다른 슈퍼 유닛을 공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후에도 계속해서 슈퍼 유닛은 추가될 예정이니 기대해달라고 합니다. 슈퍼 유닛 물음표가 돼있네요. 정말 궁금한데 아마 제가 볼 때는 어... 얘는 자이언트 같고 얘는 바바리안 칼 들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얘 밑에는 키 작은 걸로 봐서 아무래도 고블린이겠죠? <laughs> 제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찍었는데 영상을 두 개로 해서 보니까 조금 어, 보기가 쉽지가 않네요. 이렇게 지원군 요청할 때 지원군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뭐 바바리안 주세요. 바바리안 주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바바리안을 제가 사십오 마리, 사십오 마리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업데이트 기능에서 자기가 원하는 것만 이렇게 쓰지 않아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이렇게 손을 보여드리면서 하는 거는 컨셉입니다. 요즘에 레트로풍도 되게 유행이고, 어, 뭔가 직접 하는 손맛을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제가 여기는 장인기지입니다. 이거는 되게 오래전에 업데이트 된 건데 이게 제 장인기지고요. 제 지금 트로피 레벨은 오천 점입니다. 일단 제가 지금 미션을 하고 있어서 이 장인기지 미션이 지금 한 시간 동안 건물을 백오십 개 파괴하는 겁니다. 한번 백오십 개 파괴해보죠. 어, 찾기를 누르고 상대를 찾으면 이렇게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대결을 하는 겁니다. 그럼 저는 일단 이 이름을 모르겠는데 아무튼 얘 뭐 탱커 <laughs> 탱커로 깔아놓고 미니언으로 이렇게 공격을 하는 겁니다. 건물을 많이 부셔야 돼가지고 이쪽에 그냥 하겠습니다. 지더라도 건물만 빨리 파괴하면 돼서 그냥 막 집어넣는데 홀만 깼으면 좋겠습니다. 홀만 깹시다. 홀 깨고 이제 오십 퍼센트 더해서 별을 두 개를 하면 제 목적 완수. 그럼 거의 한 육십 퍼센트는 이기고 들어간 게임입니다. 오, 홀 깨졌고, 오, 오십 퍼센트 넘었고 별 두 개입니다. 오, 일단 오십팔 퍼센트 했는데 건물 몇 개 부셨는지 볼까요? 건물이 이번엔 이십팔 개 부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거의 다섯 번 정도 하면 된다고 하는데 상대방이 하고 있는 거 한번, 아, 좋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laughs> 시계탑, 이제 포션을 써서 좀 더 빨리 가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분 동안. 그러면 빨리 완성이 되는 소리가 들리죠? 뜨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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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뜨르릉. 네, 이제 됐습니다. 어...
음, 이렇게 양쪽에 어그로를 끌고 미니언을 투입해줍니다. 이거는 그리고 지금 건물을 부시는 목표이기 때문에 건물을 부시기 위해서 좀 양쪽에 다 투입을 해줍니다. 그래도 이기는 게 좋겠죠. <laughs> 진 것 같습니다. 오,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했습니다. 오십 퍼센트! 그럼 별 하나를 얻었고, 이제 상대, 이제 좀 상대방하고 뭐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아, 아직 하고 있네요. 몇 퍼일까요? 아, 왠지 진 것 같은, 아, 졌습니다. 얘는 육십 퍼센트가 넘었, 넘었고 병력이 아직 남아있는 저는 오십이 퍼센트밖에 안 해가지고 그래도 오십삼, 오십삼 개나 부셨습니다. 이번에는 이거 말고 다른 유닛으로 해볼게요. 다른 유닛으로 음... 바바리안 바바리안이랑 해골. 바바리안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래도 한 몸빵이 두 개 정도는 있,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몸빵 투입하고 해골, 이렇게 해골 돌격병을, 아, 돌격병이 아니고 해골병, 폭탄, 해골 폭탄병. 바바리안은 막 투입시켜줍니다. 건물만 부시면 돼서 건물만 이렇게 양옆으로 해줍니다. 미션을 빨리 달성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래도 많이 부셨죠? 사십일 퍼센트예요. 오십육 퍼센트예요. 오, 바바리안 많이 살아남았어요. 오, yes. 육십팔 퍼센트. 음, 이 정도만 하고 나가고. 이겼을까요? 이야, 이겼습니다. 와, yes. 이 퍼센트 차이로 이겼네요. 상대방 이렇게 이기면 기분 별로 안 좋죠? <laughs> 다시, 다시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번에는, 이번에는 뭘로 해볼까요? 이번엔, 어, 호구라이더. 호구라이더 두 개랑 페카 네 개로 하겠습니다. 그럼 페카를 이쪽 위쪽으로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영웅 Destroy. 호그라이더는 공격 타워를 잠깐 멈추게 하는 특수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오십 퍼센트는 하겠죠? 별 두 개. 와, 페카가 많이 죽고 있어요. 와. 지금 저는 다 투입을 했는데 오십 퍼센트만 하길 바랍니다. 전 오십 퍼센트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와! 우와! <laughs> 스킬! 아, 스킬 쓰기 전에 죽었습니다. 와, 여기 페카가 무쌍을 찍고 있습니다. 혼자. 여러분, 페카가 이렇게 좋습니다. 와우. 오, 좋은 타이밍으로 저거를 좀 피했네요. 아, 이제 죽을 것 같습니다. 자, 폭탄 데미지로 한번. 와, 그래도 많이 했습니다. 이번에. 이번에 칠십 퍼센트면 거의 팔십 퍼센트는 이겼다고 봐야 됩니다. 아, 이겼습니다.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스킬 완료할 수 있습니다. 퀘스트. 이번에도 한번 이걸로 데려가 볼게요. 이번에도, 음, 양쪽으로 페카를 투입시키고 중앙에 이제 영웅 넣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안쪽을 빨리 없애기 위해서 호그라이더를 바로 투, 투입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완전 망했네요. <laughs> 건물 삼십 개는커녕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열세 개 부셨습니다.
네, 보통 이렇게 모야님께서 이렇게 지원을 요청을 하셨는데 이렇게 지원을 해서 저, 제가 선택을 했어야 됩니다. 지금 지상, 분노, 돌풍선. 돌풍선은 이겁니다. 아, 아니, 아닌가? 네, 돌풍선이 이건데 지금 없어서 보석으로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분노. 분노는 제가 있습니다. 분노도 지원하고, 지상. 지상은 볼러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는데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 지원하는 유닛만 이렇게 지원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인터페이스가 어떻게 바뀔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제가 이제 퀘스트를 다 완료를 했습니다. 완료를 하면 여기서 도전 과제에서 이제 이렇게 점수가 적립이 됩니다. 이거 다음으로는 음, 장벽 파괴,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벽은 바로 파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공격, 상대 찾기. 오, 바로 되네요. 오, 얘는 돈이 별로 없어서 패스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유닛이 없는 것 같은데. 그쵸, 유닛이 없죠? 어, 이러면 어, 그냥 뭐 장벽만 파괴하는 거니까 이걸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힐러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얘가 장벽을 파괴해야 돼서 멀리서 오게 하겠습니다. 멀리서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영웅이랑 볼러들 다. 왠지 장벽 파괴를 많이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스킬을 써라. 얘도 스킬 쓰고, 모든 스킬 쓰고. 어, 장벽 진짜 많이 못 부셨습니다. 최대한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벽을 몇 개나 부셨는지 봐볼까요?
아! 여덟 개밖에 못 부셨네요. <laughs> 이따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변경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클랜생 이거는 여러분들의 마을의 슈퍼 번호, 변화가 슈퍼 버...